시청자 여러분, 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6월 30일 11시 17분인데요. 오늘은 약간 애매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조금 애매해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일단 대한전선에 오늘 뉴스가 바뀐 게 있습니다. 3번이 바뀐 게 하나 있으니까 그거랑 다른 부분들까지 좀 체크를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타점이 오늘 나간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얘는 메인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을 보내주신다고 하면 문자 메시지 편하게 한 통 보내시면은 대한전선의 매수매도 타점 받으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려봅니다. 첫 번째로 일단 대한전선에 오늘 바뀌었던 내용은 해상풍력 특별법 수혜 기대라고 해가지고 클릭 2 종목이라고 해서 이렇게 아시아경제 쪽에서 붙인 게 있는데, 이게 이제 내용을 보시면은 해상풍력 특별법은 입지 확보 및 지역 주민의 수용성을 높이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거를 정부가 지원해서 해결해 줄 수 있도록 한다라는 부분인데, 요거를 이제 이렇게 보시면 해상풍력 보급 촉진 관련된 특별법 해가지고 내용이 있는데 이걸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조금 이제 AI의 힘을 빌려갖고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보면요. 그냥 간단하게 해상풍력 발전 사업의 인허가 절차를 간소화해가지고 정부가 밀어주겠다. 그러니까 너네가 돈을 투자해서 뭘 해라. <laughs> 이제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원래 정책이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민간 사업체에서 알아서 할 수 있게끔 규제를 완화하거나 이제 인허가 절차를 간소화시켜가지고 조금 더 기간을 축소시켜주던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이거를 하려고 하는 곳이 전라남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서해안에 바람이 많이 부는 부분, 뭐 어렸을 때 다들 배우시죠? 겨울에는 시베리아 기단, 봄에는 양쯔강 기단, 여름에는 환태평양 기단, 가을에는 여기 어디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이렇게 해가지고 기단의 영향을 많이 받고, 우리나라 지금 비 온다고 하고 있는데 대부분 중국에서 이쪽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방향이, 바람의 풍향이 이렇게 부는 게 많기 때문에 제주도 혹은 여기다 하는 건데, 제주도 같은 경우는 환경단체 등등 환경보호의 구역들도 있고요. 여기는 갯벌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설치를 할 수가 편합니다. 아니, 설치를 할 수가 편하다는 게 뭔 소리야. 왜냐하면 이렇게 땅에 박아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인데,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얘가 지금 전선이니까 당연하게도 그냥 전선 관련된 일을 하겠죠. 대신에 지금 각광받고 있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LS 관련돼 가지고 지금 신고가를 나왔습니다. LS가 신고가예요. 얘도 신고가고 LS 마린 솔루션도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게 된 이유가 가장 간단하게도 해저 케이블 때문이거든요. 이게 지금 제주도에서부터 후쿠시마를 연결한다, 뭐 270km 정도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HVD라고 해가지고 이 해저 케이블로 쓰는 이게 엄청나게 비쌉니다. 여러분들 100km 하나 까는데 200억 정도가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뭐 몇백억짜리 이제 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업이라고.
방금 전에 다 보여드렸던 게 다 연관이 되는 게 뭐냐면은 해상풍력을 이렇게 깔아. 그러면은 이게 뭡니까? 발전이죠. 얘 여기서 바람이 불어서 돌아갔을 때 터빈 전기가 발생했을 때 이거 전기를 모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전선으로 하겠죠. 당연히 해저 여기다 깔아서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그냥 물에다가 그냥 띄워놓으면 당연하게도 태풍이 오거나 뭐 해류에 따라서 완전히 그냥 작살날 수 있기 때문에 땅에다 고정시키는 부분들이 당연하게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지금 딱히 정말 정확하게 특징주, 에너지 정치 최대 수혜라고 뭐 이런 식으로 붙은 건 아직까지는 없지만 세력이 일단은 얘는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장 점유율도 높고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당연하게도 갈 종목이니까 세력이 나도 이거 올리려고 했어 라는 하는 모습으로 지금 지가 알아서 올려주고 있는 모습에 이런 식으로 뉴스를 간간하게 붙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 해저 케이블 때문에 같이 섹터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아니다라고 부정은 못하겠어요. 분명히 이 부분도 여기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대신에 제가 대한전선을 해야 된다라고 했던 궁극적인 목표는, 아니 목적 명분은 확실하게도 에너지 정책이었거든요. 그래서 해저 케이블 그거는 당연스럽게도 LS 애들이랑 같이 얘네가 같이 올라가 준다. 오케이, thank you. 근데 정작 제가 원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저 케이블, 해상풍력 등으로 인한 신재생 에너지를 연결을 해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가 수주를 받는다. 어떤 의미죠? 혜택을 받는다. 수혜를 받는다. 그게 이제 제가 원하는 뭐 명분이거든요. 지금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뭐 여러분들께서 간간히 뉴스를 챙겨보시는 분들이면 다 알 수 있는 내용들이긴 합니다만, 제가 여기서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 이재명 정권이 출범을 할 때 해야 된다라고 제가 첫 번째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그때가 이제 6월 초, 6월 4일 날 대선했죠. 그 전부터 이제 말씀드렸고 어느덧 영상이 이렇게 꽤 올라왔는데, 그런 부분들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걸 리마인드 하는 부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술적인 분석을 봤을 때도 얘가 지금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에서 얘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줘야 되는데요. 만약에 눌린다고 하더라도 여기 이평선 부분에서 깨더라도 꼬리를 다는 형태로 나와야지, 그래야지 얘가 모멘텀이 계속 살아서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당연하게도 얘는 도현철가 잘 가네. 상승부에 갔다 왔네. 네. <laughs> 당연하게도 얘 같은 경우에는 메인 종목이고 세력주의 조건을 지금 2번을 달성 중입니다. 3 플러스 1이 나오는 걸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아까 3번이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드렸죠. 어쨌든 간에 얘가 세력주기 때문에 매매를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하는 방식대로 하게 될 것인데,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10,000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래서 지금 2번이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자리를 지켜준다. 이평선이랑 같이 가고 있거든요. 매물대의 가격적인 매물대, 그런 부분들도 당연히 중요시 봐야 되겠지만 이평선 무시할 수 없습니다. 뭐 RSI나 뭐 다른 보조 지표들도 충분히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도 있고요. 근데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매물대, 가격 매물대에다가 이평선, 캔들 거래량 이거밖에 안 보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평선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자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이시는 대로 얘가 이렇게 올라오게 됐을 때 캔들이 적어도 한 3일, 이번 주에 이평선 20선이랑 만나게 될 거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추경에 대한 이슈도 딱히 나온 게 없고, 추경 관련된 것도 1차, 아까 2차죠 이번 했던 게. 그것도 이제 민생 회복 자금에 대해서 7월달 중순에 돈을 뿌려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포커싱 되어 있다. 그런 부분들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 뭔가 이슈가 있을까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미지수긴 한데요. 어쨌든 간에 산업통상자원부부터 해가지고 지금 미국의 그 상호 관세 7월 8일 날 마무리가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임박했기 때문에 이거 관련돼 가지고도 얘기가 나올 거면은 산통부에서 이제 에너지 관련된 내용들도 당연히 나오게 되겠죠. 순서가 좀 뒤로 밀렸던 것 같은데 그 순서가 올 때쯤 되면은 저희가 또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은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수를 진행했다가 매도를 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면은 중간에 단타 종목까지 달라고 하셔가지고 저저번 주부터 제가 보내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지난주 목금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 때문에 우진엔텍이랑 위드텍이 나갔으면 오늘은 토요일날, 아니지 일요일날 제가 어저께 뉴스를 봤던 게 상법 관련된 뉴스를 봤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원익을 보내드렸는데 원익도 상승부에 갔다 왔더라고요. 뭐 하셨던 분들은 계시고 안 하셨던 분들은 계시겠지만 전 딴 거 하느라 못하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오늘 만약에 이걸 못했다 그래도 내일 하시면 되고요. 내일도 보내드릴 거니까 뭐 내일도 못했다 그럼 모레 하시면 됩니다. 너무 급하게 모든 걸 하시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수급을 보내주시면은 이제 대한전선의 메인 종목 매수 매도 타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지금 매수 타점 받기 좀 애매하죠. 왜냐하면 35% 수익권이니까. 얘가 만약에 눌려가지고 다시 추세를 꺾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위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 기존의 구독자님들 말고 새로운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매수를 조금 잘못해가지고 속상한데 단가 좀 낮추고 싶어가지고 째려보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눌렸을 때 매수 타점 나가가지고 물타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눌리기보다는 추세를 이런 식으로 이어져 가게 만들어 주는 게 지금 더 이쁜 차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제가 뭐 만약에 물 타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뭐 문자로 보내실 때 밑에 한 줄 정도 더 적어가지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부분 감안해가지고 타점 보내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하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답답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같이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것 자체만으로도 thank you 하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에너지 관련된 내용들이 조금 뒤로 밀렸으니까 그 순서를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I 정책부터 해가지고 얘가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는 항상 모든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으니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놓치지 마시고, 타점 관련돼 가지고는 문자 메시지로 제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간단하게 문자 한 통 수급이라고 보내주시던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던가 둘 중에 하나 골라서 보내주셨죠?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또 타점 문자 잘 나가기를 기대해 보면서 제가 매 눈으로 쳐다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